먹을 거 팔라나 모르겠어.
그럼 그럼
다 문 닫았네. 어떻게 하냐?
어디 여보.
어? 어?
먹자골목.
문 다 닫았다고. 절로 가봐, 끝으로? 먹자고 쪽으로? 문 다 닫았잖아.
아니란 거 아니야?
아, 연다고 돼 있었어.
아니,
여기 다른 시장 가봐. 다른 시장.
아, 진짜 보고. 보고.
괜찮네.
맛있다. 이게 오천 원이야. 있어, 아, 여기 있구나. 만 원.
얘는
저기 우리 근데 거기 연탄 있어. 연탄. 내가 그래서 연탄 안에서 건강검진 준다 했어.
통닭이네, 여긴.
있는 데가 없잖아.
저번에 왔던 골목이 아니구나, 여기.
갑자기
다 통닭밖에 없네.
잠시만요.
저 끝에까지 가보면 뭐 이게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.
그땐 사람 엄청 많았잖아.
그때는 잘 모르고.
어디 이게
뭘 엄청 싸다.
싸다.
먹고 싶다 나도. 저 방에 딱 먹고 이제 문 앞에서 먹는.
없잖아.
산낙지다. 산낙지다.
보리밥 구천 원. 꽁
네?
두 개.
네, 두 개만 주세요. 진짜 완전 옛날. 열무김치 맛있겠다.
열무김치, 열무김치.
배 안 고픈데? 배 안 고프?
영해야 돼.
그죠?
간장.
뭐지 그 열대우리, 아, 열대우리가 아니라 그거. 그 고기만두 그런 거.
예, 감사합니다.
아, 대리만두.
감사합니다. 엄마 반지 좋아해.
아, 내가 이거 찍어줄게.
응? 아니야.
뭐야.
여기다 놓으면 돼, 여기다가.
양말에 떨어졌으면 진짜.
엄마 완전.
콩나물 왜 이렇게 고소해?
맛있다.
응?
응?
콩나물이 고소해.
아, 응.
아빠 저거 말하는 거야?
어, 이건 이거.
짱구네 만두?
열다섯 개.
한 열다섯 개.
여보세요? 네네. 어, 지금 하고 있는데 물건은 얼마 없어요. 여섯 시까지 있을 건데. 네, 근데 그 전에 떨어질 것 같아요.
어, 이거 맛집이야, 맛집.
네, 감사합니다. 네.
팔십이.
천구백팔십오 년도부터 있어.
오천 원. 잠깐만.
이때 간다고?
어? 응. 이잖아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잘 가요.
오천, 오천 원. 이거 일단, 일단 항상.
꼭 묶어드려요? 네. 이거 진짜 맛있는 거예요, 손님. 네.
감사합니다. 사과는?
짬에 아빠 내가 하나 들고.
오천 원. 하나 드려요?
네, 요거 하나 주세요.
저거밖에 없나?
아빠, 저거 방울토마토나 체리 먹고 싫은데?
어? 어?
<laughs> 아니면 메론 먹고 싶은데?
어?
와, 애플망고다.
애플망고 맛있겠다. 애플망고. 애플망고가 왜 샤인머스캣보다 싼 거 같지?
근데 과일은 끝이네, 이쪽은.
과일이 끝이라고?
어, 이게 끝이야, 이쪽. 아, 이 옆, 옆, 아이고, 미안.
아!
이 옆 골목 하나 있었고. 스벅은 더 내려가야 돼.
여기로 가?
미안, 미안.
<laughs> 이거 얼마나요?
이천 원.
당근 먹고 싶다고?
어, 오이 오천 원짜리야?
당근 집어. 오이.
오이랑 당근이요.
당근이랑 오이랑. 여기 다만, 여기 잡았는데?
오이 어떤 거 드려? 이거 좀 노지 거라 지금 많이 담아놨어.
뭐야?
이게 오이가 비싸 하나. 사천 원. 천 원 남네.
거기 아니야?
아, 맞아, 여기야.
Starbucks.
여기, 여기잖아.
엄마 여기 Starbucks. Starbucks 가보면 배고팠잖아. 근데 근데 그 소화기 극장개조.
좀 비슷하지. 비싸요.
아 시원해. 여기 사진 찍었잖아.
맞아.
여기서 엄마 화장실 기다렸잖아. 짐 엄청 많아가지고 내가 아빠 도와준다고 가방 들고 내려갔잖아.
자리가 없을라나?
아빠가 발견해서 내 짐 뺏어갔잖아. 여기서 딱. 그치 아빠?
어.
듣고 있어?
또 있어.
엘지전자 금성평판사입니다. Starbucks 로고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
저 앞에 있네, 맨 앞에.
주문해야 되지 않아?
아, 이거 스키시 같다. 빵 모양.
같이
저 왜 이렇게 커, 크로와상?
어, 저거 봐.
어!
배, 배고, 배 안 불러?
너 이거 하나 먹을래?
아니, 배 안 부르냐고.
어니언.
어?
뭐였지?
Onion cream basil.
이거 하나랑요.
저 하루 한 컵.
하루 한 컵, 과일 컵.
과일 들어있는 거 하루 한 컵. 아.
아이스. 하루 한 컵, 레드네, 레드. 빨간 과일. 얘는 목마르면 저기 물 있어. 까만 통.
아.
사진을 찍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.
맘입니다. 오래돼서 굳었어. 아니, 밑에는 그래도 촉촉하네. 중국 당면.
잘 먹겠습니다. 복숭아?
오!